안녕하세요, 만년포도원입니다. 오늘 일하다가 좀 재밌는 걸 발견해 가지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저는 이 밑에서 나무를 지금 키워서 올리고 있는데, 그러면 중간에서 난 이런 싹들은 잘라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자르는 작업을 하다가 이게 밑에서 났나 보다 하고, 아, 야야, 안돼 안돼, 잠깐만 내려가, 안돼 안돼, 아파. 아이 진짜, 야, 너 불량 욕심 있다. 야, 가만히 있어 그러면. 자, 여기서 이렇게 밑에서 난 것인 줄 알고 찾아가 봤더니 보시면 따로 있더라고요. 어? 가지가 있네? 해가지고 어떻게 된 건지 찾아가 보니까 이렇게 작년에 가지치기를 해가지고 버려뒀던, 아니 좀 나와줄래요? 잠깐. 그래. 작년에 가지치기 하고 버려뒀던 가지에서 이렇게 뿌리가 나왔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싹을 틔웠더라고요. 샤인 가지인데 포도가 진짜 생명력이 좋고 어떻게 해도 좀 잘 자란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은 이 정도일 줄은 몰랐습니다. 거의 몇 개월 동안 햇빛을 보고 그냥 방치되어 있다가 우연히 흙과 이 풀들에 덮여가지고 자기가 조건이 되니까 뿌리를 내리고 이렇게 싹을 틔워서 키워 올린 겁니다. 정말 대단하네요. 이 녀석은 한쪽에 가져가서 자리를 마련해서 본격적으로 자랄 수 있게 한번 키워봐야겠습니다. 정말 놀라운 포도의 생명력인데요. 앞으로 이 나무가 또 어떻게 성장해서 어떤 열매를 보여줄지 기대됩니다. 그러면 만년포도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됐어 이제. 야, 다 찍었다. 좀 내려가 줄래요? 아이고 진짜.